네, 장기렌트 및 리스 상품은 인수 옵션을 활용하여서 명의를 이전받는 것이 충분히 가능한 상품인데요. 오늘은 렌트 및 리스의 인수 관련 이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장기렌트 및 신차 리스는 기본적으로 대여의 개념을 가진 신차 운용 방법으로서 통상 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계약 기간이 설정되고 있는데요. 참고로 정해진 계약 기간이 모두 종료가 된 이후에는 차량에 대한 만기 인수권을 충분히 행사할 수가 있겠으며, 참고로 만기 인수 여부에 대해서는 온전히 고객이 직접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렌트 및 리스의 인수 옵션은 계약의 종료 시점에 활용을 하는 것이 통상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 계약 기간을 모두 채울 수가 없는 부득이한 사정이 생겼다면 차량의 중도 인수 역시도 제한적으로 허용이 될 수 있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렌트 및 리스의 중도 인수와 관련한 주요 이슈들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장기 렌트 및 리스 차량을 중도 인수를 하기 위해서는 렌탈사 및 리스사의 계약 약관상 중도 인수 가능 여부에 대해서 우선적인 체크가 필요한데요. 참고로 렌트 및 리스를 취급하는 상당수의 금융사에서는 렌트 및 리스 차량의 중도 인수를 가급적 허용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일부 금융사의 경우에는 중도 인수가 불가능한 경우도 더러 있기 때문에 사전에 정확한 체크가 필요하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렌트 및 리스 차량을 중도 인수를 하기 위해서는 중도 인수와 관련한 전반적인 지출 비용에 대해서도 정확한 체크가 필요한데요. 참고로 이용 중이던 차량을 중도 인수를 하기 위해서는 잔여 대여료에 대한 부분을 모두 납부를 해주셔야만 하겠으며, 뿐만 아니라 인수 비용에 대한 부분까지도 함께 납부가 되어야 한다는 점도 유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장기 렌트 및 리스 차량으로 중도 인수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계약자의 명의로 차량을 인수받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금융사와의 협의를 통해서 배우자 혹은 직계가족 명의로 인수를 진행하는 것 또한 충분히 가능하다고도 할 수 있겠으며, 다만 가족 이외의 대상의 경우에는 중도 인수를 진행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결론입니다. 렌트 및 리스의 중도 인수는 잔여 계약기간과 더불어서 이용하는 금융사에 따라서 다양한 변수가 공존하는데요. 따라서 중도 인수와 관련하여서 정확한 상담이 필요한 경우 담당 컨설턴트를 통해서 이와 관련한 정확한 가이드라인을 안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로 팀장이었습니다.